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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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성폭력 자행한 노조 간부 감싸기 및 부정선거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노총은 과연 노동자를 대변하고 있는지 극히 의심스럽다. 노조의 간부가 성폭력을 하고 노동자의 금품을 갈취하고 한국노총 위원장 선거에서는 부정선거가 벌어졌다. 그럼에도 한국노총의 지도부는 수수방관하고 있다. 이러니 국민들이 한국노총을 어영이라고 하는 것이다. 김창학은 한국노총 건설산업노동조합 기계분과 경기남부 지부장이다. 김창학은 경기도 내 공사 현장을 돌면서 한국노총 소속 노조원들의 덤프트럭 이용을 막는 등 총 열두 차례에 걸쳐 공사를 방해한 혐의와 노조원들에게 덤프트럭 한 대당 사용료를 요구하는 과정에서 노동조합 조합원들에게 약 오억 원의 금품을 갈취한 혐의, 그리고 성매매 업소 여성을 강간하려다 실패하자 여성을 때려 상해를 입힌 혐의로 구속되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김창학은 아직도 한국노총 건설산업노동조합 기계분과 경기 남부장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 이는 한국노총이 범죄자 집단이라는 오해를 줄 수 있다. 김창학은 조합원들의 권익을 보호하기는커녕 조합원들의 금품을 갈취하고 심지어 성매매 업소에 출입하면서 여성을 강간하려 한 파렴치범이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국노총에서는 김창학에 대하여 어떠한 징계 조치도 진행하지 않았다. 김창학은 올해 사월 초에 구속되었고 사월 십사일에 기소되었다. 사 개월이 지났음에도 한국노총에서는 아무런 조치가 없다. 심지어는 노조원들의 수원지방법원 한국노총 총연맹 경찰청에서 시위를 하면서 징계를 요청하였음에도 지금까지 모르쇠로 일관해왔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 이천구 년 민주노총에서는 경기본부장이 여성을 강간하려다 미수에 그친 사건만으로 민주노총 총연맹 지도부가 총사퇴를 하였다. 그리고 부정선거도 있었다.
이천 년 일월 이십일일 한국노총 위원장 선거 당시 건설산업노동조합 위원장 진병준과 사무처장 육길수는 선거장소 인근 식당에서 선거인 오십 명을 모아 현 위원장인 김동명 위원장에게 투표하고 투표용지 사진을 찍어 단체 채팅방에 인증하도록 강요했다. 당시 김동명 후보는 천오백팔십 표를 얻어 이 등인 김만재 후보 천오백이십팔 표를 오십이 차의 차이로 제치고 당선된 바 있습니다. 한국노총의 존립근거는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이다. 그런데 한국노총에서는 노동자의 권익을 대변하는 자를 선출한다고 하면서 부정선거를 하고 심지어는 성폭력을 저지르고 조합원들에게 금품을 갈취한 김창학을 지금까지 감싸고 있다. 이러한 행위는 노동자의 지탄을 받아야 할 행위이고 그에 대한 책임을 확실히 져야 한다. 진병준, 진병준 육길수는 건설산업노동조합의 위원장과 사무처, 사무처장으로서 산하 조직의 간부인 김창학에 대하여 징계 절차를 전혀 진행하지 않고 있다. 게다가 한국노총 위원장 선거에서 부정선거를 저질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문제점을 지적하는 조합원을 징계하였다. 진병준, 육길수는 검사처벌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 한국노총에서 퇴출되어야 한다. 그리고 한국노총 위원장과 지도부는 조합의 간부가 성폭력을 저지르고 조합원의 금품을 탈취하였음에도 이에 대하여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현 위원장이 당선된 선거에서 부정이 발생하였음에도 진상조사 등의 기본적인 조치도 취하지 아니하고 있다. 한국노총 위원장과 지도부들은 노동자와 국민들에게 사죄하고 이 모든 사태에 대하여 책임을 지고 총사퇴하여야 할 것이다. 김창학을 제명하라!
김동명을 제명하라!
진병준 육길수를 제명하라!
진병준 윤길수를 제명하라!
한국노총 위원장 김동명과 지도부는 총사퇴하라!
한국노총 위원장 김동명과 지도부는 총사퇴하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한국노총 건설 노동자 투쟁! 투쟁!